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Get Ready With Me를 찍으면서 한번 친구들의 X에 관해서 이 편을 얘기를 삼, 사 편? 시리즈로는 이 편, 그 이야기로는 삼, 사 편을 얘기를 해드릴 건데 어, 이거 정말 완전 바람이에요. 완전 환승이란 이런 것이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네요. 무튼 제가 지금 샵에 나가야 돼서 빨리빨리 찍어보겠습니다. 음. 그, 저 친구가 한 오 년 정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남자친구가 친구보다 네 살 많았거든요. 네 살 많았는데, 물론 친구도 어릴 때부터 사귀던 남자여가지고 막 그렇게 지금은 연애하면서 어떻게 배려하고 이렇게 양보를 하면 사랑하는 사이를 유지할 수 있는지 이거 뭐 그런 게 좀 능숙하지만, 사실 그때는 무조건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게 사랑이고 무조건 뭔가 같이 해야 되는 게 사랑이잖아요. 어, 뭐 안 그런 친구들도 있겠지만 무튼 우리는 그랬어. 우리는 그때 저 이거 바르고 있어요. 우리는 그때 사랑은 그렇다고 생각했나 봐. 그래서 남자들도 물론 초반에는 여자친구랑 그렇게 뭔가 가까이 하면 너무 좋겠지만 제 친구만큼 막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았어. 그 모든 걸 같이 함께하는 그 마음이. 의뢰 모든 커플들이 그렇듯이 화르르 타다가 이제 서서히 식는 시기가 있는데, 뭐 제 친구보다는 그 남자분이 되게 빨리 식은 거죠. 그 남자의 이름을 징징이라고 할게요. 코가 컸거든. 그래서 <laughs> 징징이라고 할 건데, 하여튼 그 징징이가 이제 한 삼, 사 년 되면서 오 년, 총 오 년 사귀었는데 한 삼 년 시기쯤부터 뭔가 원래 만날 때도 좀 쓰레기였는데 맨날 친구 약속 같이 데이트하기로 해놓고 그냥 자고 있는다던가, 뭐 몰래 피씨방을 간다던가, 몰래 술자리에 간다던가, 뭐 이런 게 되게 비일비재한 사람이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친구의 첫사랑이었기 때문에 오 년을 정말 열심히 그 남자를 보며 사귄 거예요. 간단하게 그 남자가 엄청 쓰레기인 이유가 또 뭐냐면, 약간 이 사건을 얘기해주면 성격이 이상하다는 걸 알 것 같아. 그 제 친구랑 그 남자애랑 삼 년쯤 됐을 때 이제 짬뽕이 먹고 싶어서 데이트하다가 짬뽕을 먹으러 간 거예요. 근데 이제 둘이 같이 짬뽕을 시켰는데 그 남자애 징징이 거부터 짬뽕이 나온 거야. 그래서 내 친구가 어, 오빠 먼저 먹으라고 이렇게 했는데 네 살 오빠였어요. 그 오빠가 자기 짬뽕을 제 친구한테 아예 그래도 자기 먹어봐 이러고 주더래. 그래서 그것까지는 되게 고마운 일이잖아요. 근데 이제 내 친구가 그 당시에 여름이어서 흰색 바지에 흰색 티를 입고 있었단 말이야. 그 남자애가 짬뽕을 주는데 막 후후 안 불어서 그냥 이렇게 입에 냅다 넣어준 거야. 내 친구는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딱 받아 먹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뜨거웠던 거지. 너무나 너무나 갓 나온 짬뽕이 진짜 속 안에 있던 면을 이렇게 찝어줘가지고 진짜 너무나 뜨거웠던 거지.
그래서 내 친구가 아 뜨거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뒤로 하다가 짬뽕이 이렇게 온몸에 다 쏟아졌는데, 그러면서 이제 이 면발이 주르륵 하면서 이렇게 온 몸에 이렇게 빨간색 그 짬뽕 국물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, 고추기름이랑. 그래서 얼마나 속상해. 데이트하려고 이쁘게 입었는데. 그래서 아이고 이거 좀 식혀서 주지, 아 뜨거워 뭐 이렇게 했는데, 이제 웬만하면 물론 남자친구가 좋은 의도로 했지만 내가 풀어서 식혀주지 않기도 했고, 물론 뭐 이거는 지극히 제가 제 친구 편일 수도 있지만 여자친구한테 보통 줄 때 다 시켜서 주고, 그리고 보통 나 때문에 뭔가 이렇게 내가 한 행동으로 선이든 호, 뭐 저기가 되었든 뭔가 상대방이 피해를 입었다면 나는 일단 미안해 하면서 물수건이라도 이렇게 닦아줄 것 같거든요. 근데 오히려 지가 막 승질을 내면서 아니 그거 하나 제대로 못 받아먹냐고 막 이러더니 막 짜증을 내 친구한테 내더래. 이거 몰랐어요? 그래서 친구가 아, 너무 서, 서럽다고 왜 짜증을 오빠가 내냐고, 몸, <laughs> 지금 몸은 내가 배렸는데 막 이러면서 살짝 또 둘 다 어릴 때니까 하여튼 뭐 좀 어릴 때니까 둘 다 좀 자존심 싸움을 더 했나 봐요. 뭔가 더 서로 지지 않았나 봐요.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내 친구 짬뽕이 나와가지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그 오빠가 짬뽕을 안 먹고 있더래. 그래서 왜 안 먹고 있어 오빠? 이랬더니 오빠가 핸드폰을 계속 하면서 안 먹더래. 그래서 아 왜 짬뽕 빨리 먹자 이랬는데, 아 뭐 너는 사람 죽여놓고 미안하다고 하면 끝이냐고, 네가 기분 더럽게 해갖고 자기 그냥 집에 가고 싶다고 이러더래. 그래서 친구가 엥? 그게 무슨 말이냐. 아니 내가 그냥 오빠랑 이렇게 먹다가 살짝 다툰 거 가지고 나 괜찮으니까 그냥 이제 짬뽕 먹자는데 왜 이렇게 짜증을 내냐. 슬픈 사람은 나다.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, 그래서 또 그런 걸로 또 둘이 말다툼을 했는지 어쨌는지 그 남자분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짬뽕 면발을 손으로 집더니 그 들어가지고 자기 온몸에 면발로 이렇게 몸에 국물을 칠한 상태로 면발을 던지고 나갔다는 거야. 대박이죠. 그래가지고 저 친구가 막 사장님한테 죄송하다고 하고 계산 다 하고 뛰쳐나와서 오빠를 따라갔대. 진짜 완전 막 그런 사람이었어요. 어떤 성격이. 그러니까 아무리 싸워도 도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도가 없는 사람이었어. 그래서 뭐 그런 남자랑 계속 사귀는 내 친구도 문제지만, 아이고, 계속 어쨌든 사귀었어요. 그러다 이제 오 년째가 됐는데 만나고 나서 원래 그 오빠가 맨날 그 정비소에서 일을 해가지고 옷을 맨날 약간 정비복이나 등산복 이런 걸 입고 데이트를 했대. 근데 솔직히 일 안 하는 날에도 막 그렇게 입고 와서 좀 속상했대.
근데 어느 날은 완전 이쁘게 코트랑 막 요즘 유행하는 니트랑 슬랙스를 입고 오더래. 그래서 내 친구 웬일로 오빠가 이런 옷을 입냐 이렇게 했더니 그 오빠가 뭐 자기 잘 어울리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더래. 그래서 어 진짜 잘 어울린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남자분이 또 심지어 같이 차 타고 이렇게 가는데 좋은 향기가 나서 내 친구가 어, 이 차에서 또 좋은 향기가 난다고 이랬더니 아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는 향수라는데 어떠냐고 괜찮냐고 물어보더래. 그래서 친구가 아, 드디어 우리 오빠가 나를 만나면서 뭔가 신경을 쓰는구나 싶었던 거야. 그래서 아 진짜 좋다고 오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다고 막 칭찬을 해줬대. 아 우리 사이에도 뭔가 이제 권태기나 이제 이런 거 없이 오빠가 드디어 나를 좀 더 소중하게 여겨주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갑자기 이틀 뒤인가 삼 일 뒤인가 데이트하기로 해놓고 연락을 안 받더래요. 그래서 뭐지 이랬는데 이제 밤에 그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되다가 그날 밤에 이제 카톡이 온 게 이렇게 나 너무 아파가지고 당분간 너랑 연락 못할 것 같다. 싸하죠. 내가 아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. 그래서 오 년이나 사귀었고 집도 다 알고 가족들끼리도 다 알아가지고 아 진짜 아프냐고 내가 병문안 갈까 뭐 어머님한테 연락 드려서 뭐 내가 죽 사갈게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오빠가 아니라고 그럴 필요 없다고 가족들도 다 바쁘고 그냥 내가 좀 나으면 너한테 연락할게 이러더래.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연락이 안 되니까 이거 뭐 죽을 병 아니면 그렇게까지 연락 안 될 일이 없잖아요. 아무리 몸살이라도 반나절 하루도 아니고 이틀 삼 일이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이제 제 친구가 그 오빠의 동생이랑 가족분들한테 연락을 한 거 오빠 많이 아프냐고. 근데 그 밑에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아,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다. 오빠 안 아프다. 오빠 오늘도 나갔는데 너 만나러 나간다고 했는데 너 안 만났어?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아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대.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 어 쿠션이 없다. 잠깐만요. 찾아왔습니다. 어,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 그 남자가 연락이 없어서 제 친구가 완전 망연자실하게 포기를 하고, 아, 그냥 이건 헤어지는 건가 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진짜 그냥 너무 걱정되니까 그래도 오 년 사귄 정이 있는데 전화를 받아달라, 이렇게 했대. 그래서 그날 밤에 갑자기 그 남자한테 전화가 기적같이 온 거예요. 그래서 내 친구가 어, 막 오빠 전화 오니까 너무 반가워가지고 아 진짜 오빠 어디 아픈 줄 알았다. 엄청 걱정했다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남자가 아무 말도 없이 그냥 그냥 전화기만 붙잡고 대답도 안 하고 이러고 있더래. 그래서 이제 친구가 아 근데 오빠 혹시 여자 생겼어? 이랬는데 아무 말도 안 하더래. 그러더니 그래서 내 친구가 설마 설마 하면서 근데 뭐 집에 큰일 있거나 오빠 직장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이랬더니 뭐 그건 또 대답을 하더래. 아니라고. 그래서 그냥 친구가 일단 뭐 헤어지고 싶은 거 알겠다고 하고 그냥 끊었다는 거야. 근데 그렇게 하고서 이제 제 친구도 오 년 사귄 그 정말 첫사랑이자 정말 애증의 관계인 그 오빠를 잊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는데 그 헤어진 지 얼마 진짜 이틀 삼일도 안 돼가지고 어떤 기집애 프사랑 막 대화명 하트 막 이런 게 달렸다는 거야. 그 사람 카톡 프사에. 진짜 이상하잖아요. 그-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그 내 친구한테 막 제 친구가 그 가족들이랑 친하다고 했잖아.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들었는데 그 징징 씨가 제 친구한테 막 옷 어떠냐, 이거 옷 여자들이 좋아한다는 옷인데 이 향수 어떠냐, 막 이런 거 물어봤을 때 이미 그 바람핀 그 갈아탈 환승 여자애랑 소개팅을 할 예정이었던 거야. 그래서 내 친구한테 막 이거 어떠냐고 지가 물어본 거지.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? 오 년 사귄 여자친구한테 바람날 상대 만나러 가는데 그거를 물어본다는 게. 저 이거 발렌타인 어디 거지? 그래서 그거 물어봐가지고 내 친구는 또, 아, 괜찮다고 이쁘다고 막 또 자기 위해서 노력해주는 줄 알고 신나서 얘기를 한 거잖아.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하- 했다는 거랑, 그리고 바로 진짜 환승 연애한 것도 모자라서 그 여자애랑 한 달도 안 돼서 동거를 한 거야. 그 내 친구를 가족들이 다 아니까 너 막 그렇게 하면 천벌 받는다 막 이러고 잔소리를 했더니 집을 나가가지고 그 여자 집에서 동거를 한 거야. 그래서 내 친구는 바람 났네? 그것도 심지어 환생 진짜 나 사귀고 있을 때 나한테 그런 것까지 다 물어보는 애한테 간 거네 막 이렇게 했는데 바로 동거한다 소식 들리지? 그리고 그 바람난 기집애가 뭐 전에 사귄 여자친구 오 년 사귀는 걸 뭐 알았는지 어쨌는지 뭐 오랜 사귄 기간보다 우리의 지금의 사랑이 더 깊다 뭐 이런 거 인스타에 올리고 페북에 올리고 막 그러고 그래서 내 친구가 완전 정신이 거의 이렇게 나갈 때쯤 갑자기 걔네가 임신을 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알게 되냐면 티가 겁나 나. 막 그 기집애 페북 인스타에 뭐 좋은 아빠 되는 법 해갖고 막 그 징징씨 태그해서 올리고 그래서 이거를 막 잊고 싶은데 잊지를 못하는 거야. 잊지를 못해. 내 친구가 막 괜찮아지만 하면 동거한다고 괜찮아지만 하면 임신했다 그러고 괜찮아지만 하면 결혼한다 그러고 뭐 그래가지고 진짜 최악의 썰이죠. 그게 오 년 만난 남자가 나한테 물어보고 환승할 기집애한테 소개팅하는 거를 물어보고, 이게 뭔 얘기야? 하여튼 와, 어이가 없어갖고 단어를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네. 그 현 여친한테 바람필 상대한테 잘 보이려고 뭐 물어보고 이러는 게 맞는 거야? 뭐 그래가지고 제 친구가 한 이 년을 힘들어했었어요. 그때 그 헤어지고 일 년 반을. 오 년 사귄 거에다가 심지어 첫사랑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. 근데 뭐 지금 결혼해서 잘 살긴 하는데 무튼 이런 사람이랑은, 아이고 눈썹 왜 이래. 이런 사람이랑은 환승연애 가서 만나기도 싫겠죠. 거울 보고 해야겠네요. 그래서 이런 썰이 있었답니다. 왜 이렇게 눈썹이 꼰대기 같지? 근데 제가 원래 눈썹이 좀 많은 편이라 눈썹을 안 그리는 게 차라리 안 그리는 게 더 나을 뻔했죠. 눈썹 탈색을 한 번 더 해야겠네요. Anyway, 그래서 그 다음 얘기는 빠르게 제가 지금 늦어가지고 빠르게 얘기해볼게요. 빠르게 얘기하자면 제 친구 이번엔 다른 친구가 이 년을 사귄 남자친구가 있어요. 진짜 한 제가 뭐 하고 있냐면 입큰에서 나온 파우더를 바르고 있답니다. 끈적거려가지고. 어, 이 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진짜 엄청 걔네는 진짜 세기의 사랑일 정도로 정말 이뻤거든요. 사랑, 아이고. 음, 연애하는 게 진짜 너무 이뻤거든요. 아, 남자애가 완전 지극정성이었어. 막 친구 아르바이트 끝나면 지 막 그 아르바이트 근처에서 친구랑 술 먹고 놀다가도 막 달려서 술자리 다 제치고 오고, 막 그때 당시 완전 뚜벅인데 뚜벅인데도 막 그 친구랑 버스 정류장 같이 기다렸다가 친구네 집에 내려가지고 데려다주고, 진짜 완전 진짜 완전 사랑꾼이었어요. 근데 그런 놈이 그렇게 할지 몰랐지. 이 남자애가 제 친구랑 동갑이었어요. 동갑내기 커플이었는데 무릇 동갑내기 커플들이 그렇듯이 여자애가 먼저 졸업을 하면서 직장을 잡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남자애가 아직은 학생인 거예요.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아직은 학교 생활이 일 년 반인가 이 년 정도 남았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여자애가 어쨌든 돈을 벌고 사회생활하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어쨌든 그 남자애도 뭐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좀 자기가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이 생기니까 그거에 좀 자존심이 내심 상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좀 되게 남자다운 성격이었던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좀 고집 아닌 고집을 제 친구랑 연애할 때 많이 부렸대요. 어, 그래서 제 친구가 뭐 너도 취직하면 쓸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지금 너한테 돈 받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너무 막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했는데 막 그런 걸 아무리 해도 제 친구도 사회생활 하냐고 힘드니까 서로 계속 부딪혔나 봐. 그래서 막 되게 그렇게 싸우는 일들이 잦아지던 무렵이었대요. 근데 근데 이제 그 남자애가 갑자기 제 친구를 엄청 좋아했었댔잖아요. 근데 연락도 잘 안 받고 집 앞에 찾아가도 잘 안 만나주고 그냥 막 갑자기 집에 자기 할 거 많다고 들어가고 그랬대. 과제해야 된다고. 그래서 어, 진짜 제 친구도 막 아, 이제 뭔가 쟤랑 헤어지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그렇듯이 헤어졌어요. 근데 헤어지는 것까진 문제가 없었어요, 여러분. 화장 얼추 다 했으니까 그냥 얘기할게요. 헤어지는 것까지 문제가 거의 없었는데 이제 그 헤어지고 나서 바로 한- 진짜 세계 사랑을 했었다고 했잖아. 근데 완전 세계 사랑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진짜 거의 바로, 이거 성수의 영역입니다. 바로 다른 여자랑 연애를 해가지고 제 친구가 막 되게 속상해했거든요. 어떻게 어, 나랑 그렇게 정말 불타는 사랑을 해놓고 이렇게 바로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는지 자기 진짜 너무 속상하다. 근데 뭐 어쩔 거야, 이미 끝난 거. 근데 그러고 나서 한 일 년쯤 지났을 때 그 제 친구가 회사에서 힘들어가지고 카톡 프사를 다 내린 거예요. 근데 그 카톡 프사를 내렸는데 내 친구를 카톡에 저장한 사람들만 내 친구가 힘들다는 걸 알 거 아니야. 프사가 갑자기 없어지면. 뭐 제 친구도 좀 어렸으니까 뭐 그때 당시 그냥 내려버려야지 하고 내린 것 같은데 무튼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만 어, 얘 무슨 일 있나 싶잖아요, 보통은. 근데 갑자기 인스타 디엠으로 모르는 사람 이름으로 막 정말 오늘 하루 힘들었냐고 자기가 항상 응원하고 있다 뭐 이렇게 디엠이 오더래요. 그래서 제 친구 그때 공개 계정이었는데 어, 이상하다. 나 오늘 힘든 거 인스타에 티도 안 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메시지가 왔지? 그래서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고서 그냥 넘겼대. 음, 뭐지? 그때 뭐 디엠 워낙 많이 아들 하시잖아요, 다들. 그냥 넘겼대. 그러고 근데 어느 날 이제 제 친구 차가 이제 겨울이 돼가지고 운전을 하다가 앞에 그 덤프트럭에서 돌이 튕겨져가지고 앞에 차 앞유리에 탁 맞아서 이렇게 차 앞유리가 이렇게 금이 간 거예요. 근데 그게 겨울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크게 가거든요. 그래서 막 이거 제 친구가 처음 초보운전이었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그 상태로 막 한 이틀 삼 일 이렇게 가고 그냥 퇴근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주말에 갈아야 되나 유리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갑자기 디엠으로 막 차 앞유리 빨리 그 가르셔야 된다, 공업사 가셔야 된다, 뭐 이런 메시지가 오더래요. 그래서 아니 대체 이 사람은 뭔데 내 차가 지금 돌빵 맞아서 저렇게 금 가는 것도 알지? 막 이렇게 싶었대. 그래서 그쯤 되니까 좀 무서워가지고 대체 뭐 하는 사람이냐고 이랬더니 제 친구 사는 아파트를 막 얘기를 하면서 내가 거기 지나가다가 봤지 막 이러더래. 진짜 무섭잖아. 그래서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, 뭐 하시는 분인데 인터넷에서 아시는 분이 지금 저한테 그렇게까지 하시냐고 그랬대. 어, 알고 봤더니 그 전남친이었던 거야. 불타는 사랑을 했던.
그래서 제 친구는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겁나 소름 돋고, 그리고 웃긴 게 그 남자애가 아직 자기랑 헤어지고 나서 한 달도 안 됐을 때 사귄 여자애랑 연애 중이었거든. 일 년 가까이. 뭐 하는 놈이지 싶더래. 그래서 너 네가 지금 사귀고 있는 여자애 있으니까 잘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냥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그 남자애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뭐 완전 사실 나는 얘랑 사귀면서 내내 너가 너무 보고 싶었고 네가 너무 그리웠고 얘 진짜 너무 싫고 막 이렇게 하면서 제 친구한테 다시 만나달라고 하더래요. 근데 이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 친구가 그 남자애를 만나준 거야. 그 여자애랑 헤어지고 왔다고 해서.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요? 한 달 반을 그래서 다시 재회를 해서 만났는데 그 남자애가 알고 봤더니 한 달 반 동안도 그 여자애랑 헤어진 적도 없고 내 친구랑 그 여자애랑 저울질을 계속하면서 그 여자애도 힘들고 내 친구도 막 갑자기 연락이 안 되던 때도 있고 갑자기 어느 날은 또 와가지고 사랑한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이 여자애도 막 어느 날은 헤어졌다 그러고 어느 날은 다시 만나자 그러고 내 친구한테도 어느 날은 만났다 그러고 잠수 타고 이러니까 이 두 여자를 가지고 장난을 쳤던 거야. 진짜 미친놈이죠. 그래서 제 친구가 한 달 반 뒤에 갑자기 그 남자애가 또 헤어지자고 하더래. 그래서 어, 내 친구도 낌새를 뭔가 이제 눈치를 챌 것 같으니까 아니 혹시 너 전에 만나던 애랑 정리 안 했냐고, 그래서 나한테 이러는 거냐, 나랑 다시 만나자고 했으면 나한테 두 번 다시 상처를 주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면서 막 너무 또 사랑하는 마음이 또 커져가지고 잡았대. 그냥 나한테 오라고, 네가 일 년 동안 내가 생각났으면 내가 좋은 거 아니냐고, 이 밤탱이. 근데 그 남자애가 완전 단호하게 아 아니라고, 난 너랑 못 만날 것 같다고, 뭐 그 여자애도 안 만날 거라고 이러더니 진짜 개어이없게 그 여자애를 계속 만났어. 그래서 내 친구가 한 한 달 반인가 두 달 뒤에 또 그런 여자의 인스타 보고 막 남자의 인스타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둘이 맨날 데이트하고 이런 거 알고 열받아가지고 여자애한테 막 도망가라고 이 이제 제보를 보낸 거야. 너가 헤어져 있는 기간 동안 뭐 나한테 와가지고 만나자 그러고, 그리고 나랑 만나고 있을 때도 너 만나고 이렇게 서로 지금 우리 저울질을 했다. 그러면 뭐하러 만나냐, 헤어져라, 쓰레기 분리수거할 거냐 뭐 이렇게 했는데 그 여자애가 뭐 읽고 답도 없었고, 물론 내 친구도 그 여자애도 차단을 하고 이제 뭐 니들끼리 알아서 잘해라 이렇게 됐는데, 결론은 여러분들 걔네들끼리 결혼해서 되게 잘 살고 있다는 점. 그래서 뭐 제 친구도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긴 한데 하여튼 뭐 이런 쓰레기 스토커도 있었어요. 아니 정말 자기 마음도 하나 모르면서 왜 그렇게 사람을 저울질하는 거야. 근데 이런 걸 되게 만천하에 티비로 이렇게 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들다니, 이거 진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지옥일 것 같아. 마음이 이게 막 카메라는 돌아가고 있지 진짜. 아무튼 그래서 저는 뭐 그 썰을 여기까지 하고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됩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 사람도 엑소룸에서 만나면 완전 최악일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. 고데기 할 시간도 없는데 지금 늦어버렸는데. 아무튼 제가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는데, 환승연애 그곳은 정말 지옥일 것이다. 안에 계신 분들 정말 많이 노력을, 엄청난 노력하고 계시는 것 같다. 그리고 제 친구들 전남친 진짜 쓰레기다. 여러분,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 흘리면 그대들 인생도 피눈물 바다일 것입니다. 아니, 남의 집 귀한 딸, 귀한 아드님들 힘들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. 아, 원래 다른 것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. 자, 그럼 안녕. 아, 다음 주는 공포썰로 봬요.